부산경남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, 바깥쪽 십 번 로열 챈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안쪽에서는 삼 번 동남불패와 육 번 킹비드가 강공을 펼치면서 바깥쪽 십 번 로열 챈트를 누르고 안쪽 자리 먼저 차지하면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동남불패와 바깥쪽 십 번 로열 챈트, 한가운데 육 번 킹비드 세 마리가 목차 반마신차의 접전 속에 이제 중간 그룹에서는 오 번 파이트 드림과 구 번 드림댄서, 안쪽으로 일 번 어플리트 타핏이 사, 오, 육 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는 이 번 대로공주와 팔 번 원더풀 스마티가 칠, 팔 위권 형성하면서 선두그룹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삼 번 동남불패와 십 번 로열첸트 두 마리의 간격 일 마신차로 벌어졌습니다. 외곽에서는 구 번 드림댄서가 삼 위 자리로 치고 올라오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삼 번 동남불패, 안쪽에서 일 마신차 우세입니다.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구 번 드림댄서, 삼 번 구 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삼백 미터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삼 번 동남불패, 바깥쪽 구 번 드림댄서 두 마리의 격차는 계속해서 일 마신차, 삼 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 팔 번 원더풀 스마트가 삼 위 자리에 노려 나옵니다만 안쪽에서는 일 번 어폴리트 타피과 육 번 킹비디도 계속해서 삼, 사 위권 도전에 나오고 있습니다. 삼 번 동남불패와 바깥쪽 구 번 드림댄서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졌고 안쪽에 일 번 어폴리트 타피까지 삼 번, 일 번, 구 번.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의 이경주, 종반 삼 번 동남불패를 위협해 나왔던 안쪽에 일 번 어플리트 타핏, 여기에 구 번 드림댄서 세 마리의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